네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억울한 귀신들을 달래주는 한밤의 귀신 토크쇼입니다. 오늘은 출연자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분들 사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저희는 정말 한 사람의 오해로 인해서 너무 억울하게 죽었는데요.
상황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그냥 평소와 같은 밤이었어요.
아이고, 오늘 할인 행사 때문에 고생들 많았지?
아니에요, 점장님.
응, 정리하고 미래 씨는 집까지 태워다 줄 테니까 같이 가지.
네.
그때 갑자기 전화 한 통이 왔어요. 여보세요?
거기 일하는 여자 직원 한 명 있죠.
네, 계세요.
그 여종업원하고 점장하고 어떤 관계예요?
네, 그건 왜 물으시는데요?
아, 조사 좀 할 게 있어서 그러니까 협조 좀 해줘요.
조사를 해야 한다면서 심각한 목소리로 여직원분이랑 점장님 사이를 묻더라고요. 네, 저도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잘은 모르는데 꽤 가까운 사이 같은데요.
가깝다.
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에게 그렇게 전화가 오고는. 아, 죄송합니다만 영업 끝났습니다.
나랑 같이 놀아볼래? 허, 왜 그러셨던 거죠?
누, 누구신데 이러시죠?
저, 저, 저기, 도, 도, 돈이라면 카운터에 있습니다. 가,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.
시, 신고 안 할게요. 아이, 가스 냄새. 냄새 좋지. 조그마한 스파크만 일어나도 우리 다 죽는다. 그러니까 허튼 수작 부리지 마.
왜, 왜 이러세요?
내가 왜 왔는지 몰라?
왜 왔는데요?
왜 <laughs> 가셔서 깽판을 치신 건가요? 네 남편이 보내서 왔다.
네? 남편이요?
제 의뢰인은 사모님의 외도를 의심하고 계셨어요. 사모님이 같이 일하는 업장의 남자 직원과 썸을 타는 것 같다는 생각에 저를 보냈죠. 그래서 어떻게 됐죠?
아, 아니, 무슨 소리예요? 남편이라뇨?
그때 이 사람이 왔어요. 누구?
강미래. 미래와 저는 연인 사이였고 얼마 전에 헤어진 상태였어요.
그런데 거긴 왜 가셨나요? 누군진 모르겠는데 여기 가스 냄새 많이 나지. 함부로 움직이면 우리 다... 으!
그럼 다 죽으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.
결국 왜, 왜 이러세요? 저도 잡혔죠.
미래야, 너 나한테 왜 그런 거니?
네가 이런 식으로 집착을 하니까 내가 널 못 만나는 거야.
잘 한다잖아. 내가 더 잘하겠다잖아.
그냥 네가 무서워.
무섭대. 무섭다고? 내, 내가?
제발 그냥 보내줘. 여기 있는 사람들도 다 풀어줘. 제발.
내, 내가 왜, 왜 무서운데? 어? 난 너 없으면 죽어. 그런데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어?
제발.
그때
어떤 놈이야?
아, 꼭 중요한 전화라서 전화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.
그래.
제 의뢰인한테 전화가 왔어요.
그럼 스피커폰으로 받으면 되겠네. 허튼 수작 부리면 바로 하직이다.
여보세요? 어떻게 됐어? 아, 네, 고객님 일단 의뢰하신 매장으로 와서 사모님이랑 그 점장이라고 하는 놈이 같이 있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는데 그런데 근데 <laughs> 이게 좀 골 때리게 됐네.
저기요? 아니, 누구세요? 저 아세요?
네 남편인데 널 모르겠냐?
뭐, 뭐야? 너 남편도 있었어?
아니, 뭔 소리예요? 난 결혼한 적도 없는데.
야, 한지우, 너 끝까지 이럴래?
한, 지우? 뭔가가 잘못됐구나 싶더라고요.
아니나 다를까. 저 혹시 사모님이 일하시는 매장이 어디신가요? 거기 자스민 서점 서울 1호점 아니야? 여기 서울 2호점인데요. 네? 번지수를 잘못 찾으셨네요. 미, 미안합니다. 사장님? 어, 그 상황 종료하고 철수해요, 철수.
뭐야, 그럼 엉뚱한 데 와서 이런 짓을 한 거예요?
실례가 많았습니다.
아유, 아유, 저 또라이들. 뭐 이렇게 모자란 놈들이 많어. 아유.
아! 아, 안 돼! 안 돼! 야이!
네, <laughs> 음, 그렇게 된 거군요. 결국엔 모두 오해에서 비롯된, 음, 응? 근데 두 분은 어떻게 하다 여기로 오셨죠? 저, 저 서점을 털자고?
응, 한 달째 주시했는데 중고서점이라 현찰이 늘 쌓여있는 몇 안 되는 점포야.
그, 그렇지. 요즘은 다 카드 결제하니까.
거기다 오늘 반값 행사하는 날이라서 평소보다 현금이 많을 거야.
그럼 어떻게 잠입하게?
너 그 크리스마스 때마다 하는 영화 알지?
아, 그, 꼬맹이 나오는 그거?
그래, 거기서 나오잖아. 괜히 밤에 유리창 깨고 들어갈 필요 없다고. 지금 들어가서 숨어 있으면 돼.
아, 안 걸릴까?
2층 구조로 돼 있는데 보니까 2층은 직원들이 잘 신경도 안 쓰고 숨을 곳도 많더라고.
어서 오세요.
응, 응. 그러고는
저런, 거기서 잠드셨구나.
일어나 보니까 여기 있네요.
저희도.
억울해요. 아이고, 네. 네, 이상으로 오늘의 토크쇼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귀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